실패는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. 그것은 새로운 출발점이다. 성공은 최종적이지 않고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. 중요한 것은 계속하려는 용기다. 윈스턴 처칠. 우리 삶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. 넬슨 만델라. 진정한 실패는 포기할 때만 일어난다. 프랭크 허버트. 잘못된 길로 들어서지 않으면 인생의 진정한 길을 찾지 못할 것이다. 샤를 드 몽테스키외. 모든 꿈은 시작하기 전에 불가능해 보인다. 크리스토퍼 리브. 당신의 과거가 미래를 결정짓지 않는다. 조앤 롤링. 경험은 실패를 견디고 얻어지는 것이다. 오스카 와일드. 새로운 도전은 당신에게 기회를 주는 새로운 시작이다. 일어서서 다시 시도하라.